네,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오늘은 최근 다이아몬드 시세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직전 금테크 영상에서 말씀드린 금 시세와 마찬가지로 다이아몬드 시세 또한 변동성이 큰 상황입니다. 작은 멜리 다이아몬드부터 시작해서 1부, 2부, 3부, 5부, 7부, 1캐럿, 2캐럿, 3캐럿, 5캐럿까지 코로나 이전과 비교하면 다이아몬드 시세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선 가장 큰 이유는 국내와 제일 거래를 많이 하는 인도 시장이 원인이에요. 코로나 환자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원석은 남지만 연마를 할 사람이 부족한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 다이아몬드 연마 센터는 크게 인도, 이스라엘, 미국, 벨기에입니다. 물론 이외에도 연마를 할 수 있는 작은 곳들이 있긴 해요. 보통 인도, 이스라엘, 벨기에는 작은 다이아몬드 연마를 많이 해요. 1부, 2부, 3부, 5부 뭐 이런 부단위들. 그리고 미국은 1캐럿, 2캐럿, 3캐럿처럼 중량이 많이 나가는 다이아몬드를 연마합니다. 그중 국내와 가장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는 곳 바로 인도입니다. 근데 인도는 다이아몬드 연마를 할 때 일을 전부 다 가르쳐주지 않아요. 한 사람당 3면에서 5면 정도만 연마를 할 수 있게 가르쳐놔요. 이유는요? 다 가르쳐주면 도망갑니다. 도망가서 샵 오픈하고 돈을 더 많이 받고 일하겠죠? 다이아몬드가 총 58면체인데 이걸 연마하려면 보통 10명씩 붙어서 일을 해야 합니다. 어떤 날은 누가 아프고 다 나와서 돌아왔더니 다른 한 명이 또 코로나에 걸려서 돌아와요. 그러니 원석이 많아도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두 번째 원인은 해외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해외로 나가면 나가서 2주 격리, 들어와서 한국에서 또 2주 격리, 그러니 딜러들이 잘 안 나와요. 아니, 못 나갑니다. 연마가 끝나고 GIA 감정이 발행된 스톤들은 주로 홍콩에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지금은 격리로 인해 아무도 나가려고 하지 않아요. 최근 들어 국내에 들어와 있는 다이아몬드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여기에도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코로나 이전에는 다이아몬드 딜러들이 직접 해외에 나가서 스톤을 보고 골라왔어요. 그럼 딜러들도 소매한테 팔아야 하는데 깨끗하고 괜찮은 스톤들만 가져오겠죠? 근데 지금은 격리 때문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진과 동영상만 보고 구매를 하는데, 인도에서 수입을 해보면 몇 개는 좋은 스톤을 섞어주고 몇 개는 안 좋은 스톤을 섞어줍니다. 그러니 좋은 스톤과 안 좋은 스톤의 갭이 현재는 굉장히 큰 거예요. 일을 시키고 연마를 해야 인도 시장도 활성화되고 인도 현지 애들도 먹고 살아요. 근데 드어비스랑 알로사에서 매점 매석을 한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오피셜은 아니고요. 현지 딜러들 사이에서 나오는 우스갯소리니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자, 그럼 다이아몬드 재테크에 대해 짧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1캐럿 미만의 다이아몬드로 재테크는 어림도 없습니다. 최소 1캐럿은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시세 변동에 따라 이윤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재테크를 하는 거는 별로 권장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다이아몬드처럼 예쁘게 많이 사용하고 높은 환급률을 받을 수 있는 게 없죠. 다이아는 본인이 구입한 곳에 가서 재판매하시는 게 가장 많은 환급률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가끔 구매하신 금액의 50%에 판매하셨다고 사기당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러신 분들은 딴 데 파시지 말고 저희 스톤콧으로 오십시오. 그럼 최소 70% 정도는 제가 보장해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일 궁금해하셨던 현재 다이아몬드 시세 알려드릴게요. 1부 6만원에서 10만원 사이, 2부는 18만원에서 30만원, 3부는 45만원에서 60만원, 5부는 110만원부터 150만원 사이, 7부는 170에서 300만원, 1캐럿은 500에서 1200만원, 2캐럿은 2500만원에서 3500만원, 3캐럿은 5500만원에서 8000만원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시세는 우신감정원과 GIA 감정원의 SI1, SI2 정도 등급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욱 금액은 높게 형성되고 있으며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톤콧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